수직선 위에서 좌표가 7인 점을 출발해서 움직이는 점 P의 T초 후의 속도가 저거래. 처음에 출발할 때 위치가 7이야, 얘들아. 출발 위치 7. 그 다음에 T초 후의 속도 VT가 6-2t야. 그랬을 때 P가 출발 후에 원점까지 올 때까지, 원점에 올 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하고 물어봤어. 원점에 올 때까지 움직인 거리. 자, 얘를 물어봤어요. 어떻게 풀까? 어떻게 풀어요? 우리 그동안 풀었을 때 이런 거 나온 적 없지? 다 어디서 출발했어? 원점에서만 출발했잖아. 그래서 적분하면 그냥 거리다 이렇게 풀었잖아. 그치? 위치다 이렇게 풀었잖아. 근데 지금은 그렇게 풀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야. 거리는 위치 xt라고 하면 t초에서의 위치야. 그럼 걔는 원래 적분이잖아. 0부터 t까지 얘 적분. 그럼 vt니까 맞지? 그럼 얘를 x로 뭐 바꿔가지고 6-2x 이렇게 적분하면 되잖아, 그냥. 그지? 근데 뒤에 뭐가 붙어야 돼? 7이 붙어야 된다고요. 왜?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뭐야? 얘 0 되지. 그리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처음 있을 때의 위치니까 7이잖아. 그러니까 얘 적분상수처럼 생각하면 여기가 7이라고요. 7에서부터 이 변화한 만큼 움직였다 이거지. 되죠? 지금 위치가 이거라고. 근데 다시 원점에 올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어. 원점에 올 때까지 움직인 거리. 그러면 얘가 딱 몇이어야 돼? 0이어야 돼. 원점에 온다니까, 그치? 그럼 이거 열심히 풀어야죠, 이제. 얘 풀어주면은 6t 마이너스, 이건 t제곱이지, 그냥. 거기다가, 원래는 xx죠? 근데 0부터 어차피 t까지 적분이니까 그냥 t 바로 대입했어, 나는. 상관없죠? 자, 그럼 여기다가 몇 더한 거야? 7 더한 게 0이다, 이거네요. 그럼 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7은 0이고 t 마이너스 7 하나, t 플러스 1 하나 는 0이니까 t가 뭐랑 뭐야? 마이너스 1하고 7이야, 그치? 그럼 원점이 오는 거는 언제야, 언제? 여기 7일 때죠, 그치? 됐어. 뭐야? 그러면 다시 P가 출발 후에 원점에 올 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하고 물어봤어. 그러면 7초잖아, 7초. 7초까지 움직인 거리. 그러면 T 그래프는 그립시다. 왜? 1차니까 VT를 그리겠다고 나는. 얘 Y축, Y절편 6이야. X절편 3이야. 그럼 그림이 이렇게 생겼지. 여기 3, 여기 6, 0. 이게 Y는 VT 그래프고요. 어디까지 움직여야 돼, 우리? T가 7까지 움직이는 거지? 그럼 7이 이렇게 해서 있겠지?
되죠? 그럼 여기 좌표 좀 구해봐. 여기 좌표. 여기 아니네. 여기 좌표. 여기다 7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6 마이너스 14니까 마팔인가요? 여기 마팔. 그럼 움직인 거리니까 얘는 그냥 단순히 면적만 구하면 되죠? 적분하는 게 아니고 면적을 구하면 되지? 적분은 뿔마가 있는 거고 면적은 거기다가 다 플러스로 바꾼 거고, 그죠? 그렇게 표현을 할게. 그럼 여기 넓이는 몇이야? 3, 6이니까 18에서 여기 반땡에서 9죠? 그 다음에 여기 넓이는 몇이니? 7에서 여기 8이니까 56? 나 계산 맞니 이거? 아, 그니까. 아, 여기, 아, 좋아요. 좋아요. 여기 길이 4지? 여기 8이죠? 그럼 4, 8, 32에다가 반땡이니까 16이지. 그럼 움직인 거리는 그냥 요거, 요거 두 개를 더하라고요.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말고, 그치? 그래서 답은 25다. 얘가 답이네요.